어, 이건 여기 두 개 들었어, 같이.
안녕하세요.
오늘 이 설명회가 성공적인 입시를 위한 발판이 되기를 바랍니다.
우리 펜톤미술학원은 어, 국내 모든 대학교에 이미 다 합격시킨 노하우가 있고.
어, 십이 명 정도 학생과 부모님과 학생이, 그리고 부모님과 선생님이, 선생님과 학생이 소통이 잘 되는.
우리가 실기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에 따라서 예상 문제를 되게 많이 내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런 경험치라면 이 문제가 아이들한테
수시하고 정시에 대한 고민될 때는 그냥 사 등급 안쪽이면.
애쓸 거고요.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. 고생하셨습니다.